신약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전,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고난주간을 보내고 있는 가운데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함께 주님의 고난을 다시 한번 되새기며 우리를 위해 대신 지신 십자가의 고난의 의미를 깊이 묵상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베드로전서는 베드로 사도가 소아시아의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 비두니아 등 여러 교회들에게 보낸 회람서신입니다. 이 지역의 교회들은 대부분 베드로가 직접 복음을 전하고 세운 그런 교회들입니다. 그런데 이 교회의 구성원들은 흩어진 디아스포라 유대인 출신 성도들과 함께 상당수의 이방인들이 함께 들어와 있었습니다. 또한 그 안에는 신분상으로도 여러 계층의 사람들이 혼합되어 있었는데 그 중에 상당수가 노예 계층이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이 편지를 기록할 당시는 또 네로 황제가 기독교에 대한 박해를 점점 강력하게 하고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 로마 전 지역으로 박해가 확산되어 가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소아시, 소아시아 지역의 교회들은 이미 그 이전부터 이방인들로부터 인해서 상당한 박해를 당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성도들이 이렇게 교회 안에서 교회 밖에서 여러 박해를 받게 된 이유는 그 성도들의 삶의 모습이 이전에 우상을 섬기던 음란하고 정욕적인 과거를, 그 죄악된 모습을 과감하게 끊어내버림으로 인해서 함께했던, 이전에 그 죄악 속에 함께했던 사람들로 인해서 온갖 비방과 핍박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이유로는 교회 안에 한꺼번에 유입된 여러 성도들의 계층들로 인해서 그 계층 간의 여러 분란이 함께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교회 안에서 결국 바깥으로 크게 번져나감으로 인해서 사회적인 문제로 번져나가게 된 것입니다. 이런 여러 문제들을 놓고 베드로 사도는 당시에 부당하게 받고 있던 여러 고난들과 또 네로 황제의 기독교 박해와 같은 극심한 고난이 소아시아 지역, 소아시아 지역까지 언제 크게 닥쳐오게 될지 모를 그런 위기의 상황 속에서 소아시아 지역의 성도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해서 이 베드로전서라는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이를 위해 베드로 사도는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깊이 묵상하도록 힘으로 어, 깊이 묵상하도록 함으로써 성도의 믿음을 굳게 세우는데 먼저 일차적인 목표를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들을 대신해서 부당하게 받으신 이 십자가의 고난을 기억하도록 하게 하였습니다. 이를 본받아 우리 성도들이 고난을 인내하며 끝까지 성결한 삶과 선행으로 사랑을 실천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비단 당시의 고난뿐만 아니라 종말이 가까워올수록 더욱 많은 형태의 고난을 만나게 될 미래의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또한 위로와 권면을 주시기 위해서 이 베드로전서를 기록했다는 점에서 베드로전서는 소망의 서신 혹은 격려의 서신이라고도 불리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난 주간을 보내는 가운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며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가운데에 소망을 품고 또 위로를 얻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주인에 대해 순종할 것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주인에 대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두려운 마음을 가지고 주인에게 순종하라라는 권면의 말씀입니다. 당시의 주인과 종에 대한 이 언급을 현대에 적용을 해보자면 고용인과 피고용인의 입장으로 적용을 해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주인에 대한 순종은 선하고 좋은 주인에게뿐만 아니라 악하고 까다로운 주인에게까지도 포함된다고 베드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워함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까다로운 주인을 대함에 있어서 제일 심각한 문제는 억울한 고난을 당하는 문제입니다. 그럴 때 베드로는 주인에게 자신의 정당성을 내세워서 따지고 싸우기고 다투기보다는 하나님을 의식함으로 인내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우니라. 죄를 짓고 당하게 되는 징계는 당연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부족함으로 인해서 연약함이나 실수로 인하여서 당하게 되는 벌이나 징계는 당연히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죄가 없이 당하게 되는 이 부당한 고난을 당함에 있어서 우리가 인내하며 참을 때에 그 인내는 사람 앞에서, 그 주인 앞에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베드로 사도의 오늘 본문의 권고는 상전의 입장에서 상전들의 횡포를 옹호한다거나 하인들에게 무조건적으로 순종할 것을 권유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또한 주인에게 무조건 아첨하거나 비굴한 모습으로 살아가라는 권면의 말씀도 아닙니다. 비록 세상에서 우리가 종의 신분, 신분으로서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 앞에서 담담하게 살아가는 것이 바로 참된 성도의 삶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노예 제도가 합법적이었던 상황에서 종된 자들에게 최선의 자세는 주인에게 항의하고 당시 사회 제도를 거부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이런 작은 일들로 인해서 주인에게 항의하고 다투게 된다면 언제든지 죽임을 당해도 마땅한 시대였기 때문입니다. 주인의 요구에 보다 능동적으로 잘 대처함으로 인해서 일차적으로는 고용인과의 원만한 관계를 이어나가는 것이 더욱 중요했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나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도록, 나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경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순종하고 인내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있어서는 종된 상황에서 주어지는 이 고난들을 자신을 연단하는 도구로 삼아서 더욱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설 수 있도록 권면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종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억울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하지만 불의 앞에서는 언제나 당당한 모습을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 앞에서는 담담한 모습을 보이신 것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부당함이란 합당하지 않은 대우를 받게 되었을 때 사용되는 말입니다. 합당하다라는 말은 다시 말해 공평하고 정의롭다는 뜻이죠. 부당하다는 것은 즉 다시 말해서 공평하지 못하고 정의롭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느끼는 부당함, 이 부당함은 대부분의 문제는 공평과 정의의 문제라기보다는 내가 개인적으로 불이익을 당하게 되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는 부당하다고 느낍니다. 반면에 부당함을 통해서 내가 이익을 얻게 된다면 우리는 반대로 그것이 합당하다라고 여기며 침묵합니다. 자기 분수에 맞지 않은 혹은 넘치는 대가를 받게 되었을 때 우리는 종종 자기 자신에 대해서 착각을 합니다. 나는 충분히 그럴 능력과 자격이 있는 사람이야. 나는 이런 대우를 마땅히 받을 만한 사람이야 라고 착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자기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대우를 받게 되면 우리는 부당하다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지금 당하게 되는 고난을 부당하다 여기며 견디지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그 인생의 목표가 합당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합당하지 않은 인생의 목표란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지음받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에서 벗어나 자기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다 보니 은혜로 주어진 누리고 있는 삶의 모든 부분이 다 부당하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미 죄로 인해 타락한 존재로서 죄의 종으로 고난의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합당한 존재입니다. 당연히 받아야 할 고난을 합당하게 받게 된 이 고난을 부당하다 여기며 그 속에서도 여전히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감이 얼마나 어리석은 모습이라고 할, 어리석은 모습입니까? 반면에 모든 고난을 합당하게 여기며 인내할 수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어떤 고난의 순간에도 부당함을 탓하지 않고 자신의 인생에 충실하며 오히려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귀한 것인지를 알며 그 은혜에 감사가 넘치기 때문에 어떠한 고난도 두렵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내가 받는 이 고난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 받는다는 그 마음의 중심이 바로 서 있기 때문에 그 또한 감사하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성도를 부르신 목적이라고 오늘 본문 이십일 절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가 고난 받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고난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먼저 고난의 본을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나신 것 자체가 부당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태생, 탄생 자체가 고난의 시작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아무런 죄도 흠도 없으신 분이었지만 채찍에 맞으시고 가시면류관을 쓰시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기까지 세상을 향해 자신에게 고난을 주는 이들 앞에서 묵묵히 그 고난을 다 받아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난을 받으신 것은 먼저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심입니다. 그리고 모든 성도들의 구원을 위함이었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받게 될 고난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데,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 앞에 고난의 본을 보이신 그리스도를 생각해라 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인내함으로 너희들의 신앙이 더욱더 성숙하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고난의 본이 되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고난은 부당함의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있어서는 부당한 고통을 받아야 할 고난이었습니다. 반면에 우리에게는 부당한 은혜를 주시기 위한 고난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한 분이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이 전혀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리기에 우리는 너무나도 부당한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당하신 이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부어주심은 하나님의 계획이었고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주님에게 있어서는 합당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매우 부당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얼마나 뻔뻔한 존재들입니까? 마치 나 자신은 충분히 구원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인 것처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신 것이 당연하다고 여깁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너무나 가볍게 여겨버리고 너무나 소홀하게 생각해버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통해 주시는 이 구원의 은혜를 단 한 톨도 받을 자격이 없는 존재들입니다. 온전하신 아버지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어진 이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욱더 큰 은혜와 기쁨이 되는 것입니다. 감당할 수 없는 크신 은혜를 먼저 받아 누리게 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주님의 뒤를 따르며 고난을 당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때에 세상을 향해서, 다른 사람을 향해서 원망하고 불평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앞서 고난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께서 지신 그 십자가를 생각하며 인내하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당장 그 순간의 위기를 피하고 자신의 정당함을 내세우기 위해서 세상 사람들과 맞서 대적하기보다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인내함으로 닥쳐오는 고난들을 자신의 신앙의 성숙의 계기로 삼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의 자세에 대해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을 통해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대주어라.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도 주어라. 오리를 가자 하면 십리도 가주어라. 그리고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것이 온전하신 하나님을 본받아 우리가 온전해지는 길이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런 삶의 모습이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는 어리석은 모습으로 보여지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성도는 세상 사람들의 눈을 의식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생각하며 억울한 핍박도 인내하는 것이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먼저 당하신 그 고난은, 또 우리가 당할 고난은 바로 구원을 향한 여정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거듭나기 전에는 양과 같이 어리석어서 한치 앞도 보지 못한 불안하고 불완전한 존재였습니다. 환난 가운데 괴로워하고 불안과 고통 속에 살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인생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우리의 참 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삶을 지켜보시며 이끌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불안과 두려움 속에서 서로 헐뜯고 상처 주는 인생을 살 수가 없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오히려 고난 중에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변화된 존재이고 변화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인해 먼저는 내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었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그리스도의 제자된, 먼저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나의 고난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종종 착각을 합니다. 우리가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열심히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이 물질로, 건강으로, 또 여러 인맥이나 관계 속에서 많은 축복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세상에서 잘되고 성공하고 우뚝 서게 되면 그 모습을 세상 사람들이 흠모하며 하나님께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큰 착각을 합니다. 만약에 그런 모습이 사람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라면 예수님께서 왜 그렇게 비참한 모습으로, 비천하고 낮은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겠습니까? 왜 그렇게 비천한 모습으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서 가장 비천한 모습으로 죽임을 당하시면서 우리를 향한 구원을 이루셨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의 의미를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방향을 주님의 십자가를 따라서 다시 한번 잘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가 자신들보다 더 잘 나가고 성공하게 될 때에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시기하고 질투하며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끌어내리고 무너뜨리기 위해서 공격하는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우리를 통해서 어떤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됩니까? 우리가 고난 중에 기뻐하고 환난 중에 감사할 때에 그 안에서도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의 평안을 누릴 때에 세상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이 되시고 피난처가 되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에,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을 의지할 때에 세상 사람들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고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부당한 처사를 당하고 불의한 고난에 처하게 될 때에 내가 내 힘으로 맞서 싸우면 오히려 우리는 패하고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큰 도움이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쁨을 당하든지 환난을 당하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모든 상황 가운데에서 모든 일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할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산다는 것은 어떤 큰 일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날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삶의 과정 속에서 우리를 온전한 성도로 세우시기 위해서 고난이라는 연단의 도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보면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을 두려워하며 피하려고 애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난은 우리를 온전하게 하는 연단과 훈련의 도구입니다. 고난이 닥쳐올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더 크게 사용하시려고 연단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기쁨으로 이겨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젠 더 이상 나의 연약함과 부족함으로 인해서 징계를 당하는 삶에서 벗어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거룩하고 온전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따르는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신의 영광을 위한 삶에서 돌이켜서 이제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함께 지고 주님을 따르는 성도의 삶을 힘있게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자기 유익을 구하기 위해 부당함과 맞서 싸우는 어리석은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참고 바라고 인내하는 삶을 통해서 복음의 열매를 맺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남은 한 주간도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시는 가운데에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귀하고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고난의 의미를 조금이나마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동안 내 욕심을 따라 부당함에 저항하는 고통의 삶을 살아왔다면 이제 돌이켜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통해 거듭난 성도로서 이제는 주님의 뜻을 따라 인내함으로 복음의 열매를 맺어가는 귀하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늘 동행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